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2020년 10월 8일 매일매일 좋은 습관 만들기 50번째 날입니다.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100일 습관 도전하는 중이고요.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은 김상운 작가님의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제1장 진공묘유 세 번째 이야기, 목표 달성 직전엔 반드시 진공이 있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판에서 사슴떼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다. 인근 풀숲에서는 사자 한 마리가 숨을 죽인 채 표적을 고르고 있다. 드디어 표적을 골랐다. 자, 이제 당신이 사자라고 상상해보자. 당신은 슬금슬금 일어나 돌연 온 힘을 다해 달린다. 다른 사슴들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오로지 단 한 마리의 사슴만을 향해 질주한다. 드디어 거리는 한 발짝 차이로 좁혀진다. 당신이 사슴을 향해 입을 딱 벌리는 순간 완벽하게 텅 빈 마음이 생긴다. 그리고 이 텅 빈 마음에 그려진 표적은 반드시 잡힌다. 모든 목표의 성취 직전에는 이처럼 어김없이 텅 빈 순간이 있다. 메릴랜드 대학의 브래드 해트필드 교수는 특별한 실험을 수행했다. 초일류 사격수들의 머리에 작은 전극을 붙여놓고 전기적 활동을 살펴본 것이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선수들마다 명중 직전에 예외 없이 두뇌가 번쩍했다. 그것은 뇌파의 주파수가 알파파로 변하는 모습이었다. 알파파란 긴장과 불안과 온갖 잡념이 완전히 사라진 텅 빈 무아지경의 상태에서 발산되는 주파수다. 즉, 선수들이 표적을 명중시키기 직전 어김없이 마음이 텅 비어버렸다는 이야기다.
혹시 다른 일에 천재성을 발휘하는 순간에도 마음이 텅 비어버릴까? 과학자들의 예상은 적중했다. 비행기 조종사도, 음악가도, 의사도, CEO도 누가 어떤 일을 하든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는 순간에는 예외 없이 마음이 텅 비어버리는 것을 발견했다. 신기하지 않은가? 노벨상을 받은 과학자들을 조사해 봤더니 90%가 꿈을 꾸거나 명상을 하다가 갑자기 획기적인 힌트를 얻었다고 대답했다. 꿈을 꾸거나 명상할 때는 잡념이 없이 텅 빈 상태가 된다. 즉, 천재적인 아이디어는 텅 빈 상태에서 떠오른다는 말이다. 보통 사람들은 뭔가를 깊이 생각할 때 끙끙거리며 골치 아파한다. 그리고 두뇌에서 많은 열이 발산된다. UCLA의 연구진은 천재들도 그와 같은지 그들의 두뇌를 촬영해 보았다. 결과는 정반대였다. 그들은 뭔가를 깊이 생각할 때 두뇌 에너지가 뚝 떨어졌다. 천재들은 두뇌를 텅 비워놓고 우주에서 아이디어를 얻기 때문에 두뇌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가 없었다. 축구 황제 펠레도 자신의 경험을 다음과 같이 묘사했다. 온몸이 이상하게 고요하게 변하는 걸 느꼈습니다. 텅 비어버린 황홀경이라고 할까요? 그 상태에 들어서자 온종일 뛰어도 전혀 피곤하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지요. 공을 몰고 상대팀 어느 선수가, 아니 그 팀의 모든 선수가 한꺼번에 방어해도 뚫고 나갈 확신이 드는 겁니다. 세계 최초로 1마일에 4분 벽을 깼던 영국의 로즈 베니스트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뛰면서 자연과 완전한 일체감을 느꼈습니다. 제 몸과 자연의 경계가 완전히 사라져 제 자신은 텅 비어버렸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피곤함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텅 빈 상태에 빠지면 모든 게 물 흐르듯이 수월해지고 그러면서 최고의 능력이 발휘된다. 텅 빈 상태란 나를 완전히 망각한 상태다. 텅 빈 마음과 텅 빈 우주가 서로 통하는 상태다. 세계적인 천재들의 악명 높은 건망증도 마음을 텅 비운 탓이었다.
천재음악가 슈베르트는 자신이 심혈을 쏟아 작곡한 곡을 까맣게 잊을 만큼 몽땅 비운 채 몰입했다. 세계적인 미술가 미켈란젤로는 코끼리를 어떻게 조각할 겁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한다. 큰 돌덩어리를 가져와 코끼리가 아닌 걸 모두 떼어내면 되지요. 그에겐 코끼리 이외의 것들은 보이지 않았다. 마음을 텅 비우니 오로지 코끼리만 보인 것이다. 코끼리가 아닌 돌덩어리만 떼어내면 코끼리는 저절로 모습을 드러내었다. 이처럼 텅 빈 마음은 목표 달성의 필수 조건이다. 목표가 아닌 생각들을 말끔히 비우면 오로지 선명한 목표만 남는다. 목표 달성 직전엔 왜 반드시 진공이 생길까? 진공에 들어가면 왜 반드시 목표가 이루어질까? 우선 이런 질문을 해보자. 마음을 텅 비울 때 뇌파의 주파수는 얼마일까? 콜로라도 의과대학의 존 짐머만 박사가 발표한 바로는 천재들이 마음을 텅 비우고 영감을 얻는 순간의 주파수는 평균 7.8Hz다. 신요가들이 마음을 텅 비우고 불치병을 치유시키는 순간의 평균 주파수는 역시 7.8Hz다. 그럼 지구의 평균 주파수는 역시 7.8Hz다. 그럼 지구와 같이 호흡하는 우주의 평균 주파수는 어떻게 될까? 역시 7.8Hz다. 의문은 저절로 풀린다. 마음을 텅 비우는 순간 뇌파와 지구, 우주의 주파수가 정확하게 일치되는 것이다. 다시 말해 뇌파가 우주와 접속한다. 물리학자 밥 벡 박사는 골절된 뼈나 상처에 7.8Hz의 에너지를 접속시키기만 해도 깜짝같이 나아버리는 신기한 현상을 발견했다. 텅 빈 우주엔 목표 달성에 필요한 모든 정보와 에너지가 다 들어있다. 즉, 마음이 텅 비는 순간 우주와 접속되면서 목표 달성에 필요한 모든 것을 얻게 되는 것이다. 만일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마음을 텅 비우지 못했다는 증거다.
이처럼 진공의 세계는 우리가 아는 현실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다. 아무 걸림돌도 시간도 거리도 없는 텅 빈 무의 세계다. 텅 비어 있으면서 온갖 정보와 에너지로 가득하다. 모든 것은 텅 빈 무의 공간에서 탄생한다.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이 진공을 창조의 공간이라 칭하는 것도 그래서이다. 그 공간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하게 생각되었던 일도 돌연 가능해진다. 이른바 기적이 일어난다. 마음이 텅 비는 순간 전혀 다른 차원의 인간이 되는 것이다. 다른 차원의 인간이 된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당신이 평면 위에 선이라고 상상해보자. 당신은 오로지 선으로만 가로 혹은 세로로 움직일 수 있다. 위아래로는 움직이지 못한다. 말하자면 2차원 세계에 사는 것이다. 그런데 어느 날 긴 선 하나가 당신 앞을 가로막는다. 옆으로 돌아가면 되겠군. 당신은 가로놓인 선을 돌아 반대편 쪽으로 간다. 그런데 며칠 후 정말 큰일이 벌어진다. 이번엔 더 긴 선이 떡하니 끝에서 끝까지 당신의 앞길을 완전히 가로막고 있는 것이 아닌가. 평면 반대쪽으로는 도저히 갈 수가 없다. 당신은 어쩔 수 없이 반쪽 세상에 갇혀 산다. 2차원 세계에 사는 당신의 한계이다. 그런데 어느 날 우주에서 한 외계인이 날아와 새로운 정보를 전해준다. 선을 뛰어넘는 방법도 있다네. 바로 3차원의 세계지. 당신은 외계인이 알려준 대로 선을 훌쩍 뛰어넘는다. 이처럼 생각의 차원이 높아지면 도저히 불가능하던 일도 돌연 가능해진다. 우리는 가로, 세로, 높이가 존재하는 3차원의 공간에 살고 있다. 시간까지 포함하면 4차원의 시-공간 세계이다. 먼저 당신의 육신을 보라. 공간상으로 당신은 육신이라는 비좁은 틀 속에 갇혀 있다. 몸속에 암이 생기면 몸을 째고 꺼내서 제거해야 한다. 몸이라는 공간상의 장벽 때문이다. 당신의 오감은 몸이 닫혀 있는 것으로 인식한다. 시간상으로도 당신은 현재에 갇혀 있다.
잘못된 과거를 바꿔 놓을 수도 없고 미래의 일들을 입맛대로 고쳐 놓을 수도 없다. 그래서 꿈을 이루는데도 한계가 있다. 유형, 무형의 한계가 곳곳에 깔려 있다. 불가능한 게 너무 많다. 당신은 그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고 착각한다. 더 높은 차원의 현실은 불가능하다고 믿는다. 그런데 만일 당신이 한 차원 더 높은 세계에 눈을 뜨게 된다면, 그래서 시공간의 한계를 벗어나게 된다면, 불가능해 보이던 일들이 돌연 가능해진다. 당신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인간으로 거듭난다. 그럼 진공에 들어가기 위해 마음을 텅 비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방법은 두 가지다. 첫째, 장기간의 명상과 부단한 수행을 통해 마음을 텅 비우는 비법을 체험적으로 터득하는 것이다. 하지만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는 방법이다. 몹시 어려운 방법이다. 둘째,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죄다 텅 비어 있다는 사실을 책을 읽고 이해하는 방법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지 않는다. 그냥 책을 읽고 이해하면 된다. 아주 쉬운 방법이다. 한마디로 이 세상 모든 것이 텅 비어 있다는 사실에 눈뜨는 것이다. 이렇게 인생의 큰 착각에서 차례로 깨어나 모든 것이 텅 비어 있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눈을 뜨게 되면 마음은 저절로 텅 비어 버릴 수밖에 없다. 온갖 고통과 탐욕의 대상이 사라지기 때문이다. 네, 오늘은 김상운 작가님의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 제1장 진공묘유 세 번째 이야기, 목표 달성 직전엔 반드시 진공이 있다 들려드렸고요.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나와 마주하는 시간 짧게라도 가져보시길 바라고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